마지막 5번 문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표 1에 검침일, 사용량, 고객번호를 이용하여, 자, 검침일은 여기 있고요. 사용량, 그리고 고객번호, 자, 표 1에 자, 해당 필드가 있습니다. 자, 표 4에 B33번째부터 B36번째 영역에 검침일별 사용량이 가장 많은 고객의 고객번호를 계산하여 표시하시오. 자, 표 4를 찾아보시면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표 2, 표 3까지는 우리가 작업이 다 끝났고요. 예, 표 4에 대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검침일이 여기 있고요. 자, 검침일에 대한 이제 고객 번호가 여기 입력이 돼야 되는데, 사용량이 가장 많은 고객의 이제 일자별로 해서 검침 일별로 해서 고객 번호가 여기 입력이 돼야 되는 겁니다. 자, 사용되는 함수는 max, index, match 함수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고요. 자, 배열 수식을 사용을 해라, 그렇게 나왔습니다. 이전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Max, index, match 함수를 사용하는 순서, 자, 세 개의 함수가 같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거의 고정이 되었습니다. 먼저 index 함수가 먼저 시작이 되고요. 그 다음 매치 함수, max 함수 순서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입력이 되는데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수식 입력하겠습니다. 자, 표 4에서 자, 고객 번호를 이제 구해야 됩니다. 자, 고객 번호를 구하는데 이제 하나만 구해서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그대로 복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아래쪽 이제 수식이 되는데 뭐 상당히 복잡한 것 같지만은 차근차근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쉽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문제에서 요구하는 그 지시사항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용량이 가장 많은 고객을 여기서 찾는 겁니다. 자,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예요. 자, 고객 번호를 구하는데 검침일이 3월 5일. 자, 검침일 데이터는 여기 쭉 있습니다. 뭐 3월 5일도 있을 거고, 뭐 10일, 15일, 20일 이렇게 나뉘어져 있을 겁니다. 그럼 3월 5일에 검침한 고객 번호가 또 여러 개 있겠죠. 여러 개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사용량이 가장 큰 분명히 데이터가 있을 거예요. 그죠? 자, 그 데이터가 만일 230이라면은 자, 이 230에 고객 번호를 찾는 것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지시사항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문제에서 무엇을 요구하는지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사용량을 구하는 것이 아니죠. 최대값은 사용량의 최대값을 구하지만은 결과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것은 고객 번호를 원하는 겁니다. 자, 사용할 함수가 이제 3개가 되는데요. 자, 각각의 함수의 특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수식에서 index로 일단 시작이 되었는데요. 왜 index로 시작을 해야 되냐면은 사실 뭐 순서는 정해졌죠. index, match, max가 되는데요. 자, index가 찾을 범위 그리고 행과 열값을 인수로 받습니다. 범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다 했을 때 만약 이 데이터를 찾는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행이 하나, 둘, 두 번째 그리고 첫 번째 열이잖아요. 그쵸? 범위에서 행과 열값을 주게 되면은 데이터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index로 시작을 해야만, 자, 이 결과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어떻게 처리를 하든 범위, 행, 열값을 인수로 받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고객 번호를 찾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index로 일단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위치가 어디에 배치가 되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함수가. 그 다음 매치 함수는요, 찾을 값을요, 범위에서 찾습니다. 범위에서 찾는데 상대적인 위치를 찾는 거예요. 위치, 상대 위치를 찾는 겁니다. 데이터를 찾는 것이 아니죠. 위치를 찾는 거예요. 만약 7이라는 데이터를 찾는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있잖아요. 그죠? 이 4라는 값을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행에 있잖아요. 그죠? 자, 그 4라는 값을 찾는 것이 매치 함수가 하는 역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max 함수는 뭐 최대값을 찾아야겠죠. 검침 1, 검침 1의 최대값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max 함수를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것을 제가 분리를 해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입력하실 때 왼쪽에서부터 해서 수식을 그냥 입력을 하시면 좀 어려워요. 어렵고요. 문제에서 요구하는 대로 논리적인 절차에 따라서 차근차근 구해 보십시오. 첫 번째 할 일이 뭡니까? 최대값 구해야겠죠, 일단은. 그죠? 첫 번째는 검침일이 3월 5일일 때 그때에 여러 개의 사용량이 있을 건데 그 사용량 중에서 최대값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max에서 괄호 여시고요. 조건 그리고 범위가 들어가줘야겠죠. 만일 sum 함수라면은 이 범위의 합계를 구해주는 거고요. max가 되기 때문에 이 범위의 최대값을 구해주는 겁니다. 근데 조건이 붙었잖아요. 그죠? 자, 조건은 이제 검침일이 3월 5일이 되는 겁니다. 그럼 검침일의 범위를 이렇게 입력을 해줘야 됩니다. 자, 등호하시고 A의 33번째죠. 자, 이것은 상대 참조할 수 있도록 수식 입력해줘야 됩니다. 왜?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쭉 내리게 되면은 그대로 상대 참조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은 3월 10일, 그 다음은 15일 이런 식으로 상대 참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A 33번째는 상대 참조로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하지만은 그 범위는요, 항상 이제 절대 참조로 범위 설정을 해야만 고정이 되겠죠. 그래서 조건은 이제 검침 1에 대한 조건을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최대값을 구할 범위는 사용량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max 함수를 이용을 해서 사용량의 최대값을 구하는 거예요. 사용량의 최대값. 됐습니까? 자, 근데 우리가 구하는 것은 사용량이 사실 아니잖아요. 그죠? 이 사용량의 행값이 궁금한 거예요. 행의 위치가 궁금한 겁니다. 왜?
자, 우리가 대응되는 이제 고객 번호를 찾는 것이 최종 목적인데 이 고객 번호를 어떻게 찾는 겁니까? INDEX 함수 이용해서 행과 열로 찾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열은 범위를 이렇게 지정을 했다라면은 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고객 번호는 항상 첫 번째잖아요. 됐습니까? 항상 1로 고정이에요. 그래서 이 행값만 찾아주면 되는데 이 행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최대값을 가지는 이 사용량의 행값하고 동일하더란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래서 이 최대값의 상대 위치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첫 번째잖아요. 그죠? 그러면 행이 첫 번째 행이 되는 겁니다. 됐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는 MAX, 최대값을 구하고, 자, 이 최대값을 이용을 해서 이것을 그대로 찾을 값으로 해서 여기서 최대값을 구했잖아요. 그죠? 그럼 최대값을 찾는 거예요. 어디서? 범위는 동일합니다. 검침일이 3월 5일일 때, 그죠? 3월 5일일 때 그때의 사용량 범위에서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수식을 그대로 범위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매치 함수의 인수에서 찾을 값 범위가 들어가는데 범위는 max에서 입력된 인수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돼요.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옵션은 0이 입력이 되었습니다. 계속 말씀을 드렸죠. 0과 1이 있는데 0은 동일한 값을 찾을 때 0이고 1은 생략해도 되죠. 1은 생략해도 됩니다. 근사값을 찾기 때문에. 그래서 동일한 값을 찾을 때는 이제 0이라고 0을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범위에서 최대값을 찾아야겠죠. 찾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상대적인 주소가 이제 행값이 구해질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자, 행을 구하는 이 위치에다가 넣어주시면 되죠. 자, 인덱스 범위 A 세 번째부터 해서 자, 전체 범위를 다 설정을 잡아줍니다. 잡아주시고요. 행 들어오고 열은 1로 고정. 자, 이 순서대로 수식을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수식 입력하겠습니다. 자, MAX 함수로 일단 시작을 하겠습니다. 최대값을 구하는데요. 배열 수식으로 입력을 하기 때문에 조건 곱하기 범위 형식으로 입력을 해야겠죠. 자, 조건은 괄호로 해서 묶어야 되기 때문에 괄호를 하나 더 입력을 하십시오. 검침일이 3월 5일이다 라는 조건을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검침일의 범위 먼저 선택을 하시고요. 자, 등호 주시고, 자, 3월 5일이다. 자, 그 범위에서 3월 5일이다. 자, 괄호 닫아 주시고요. 그리고 곱하기 해서 이제 최대값을 구할 범위, 사용량의 범위를 선택을 합니다. 자, 그리고 MAX 함수를 닫아 주십시오. 닫아 주시고요. 여기서 Control Shift Enter 누르시면은 여기까지가 이제 사용량에서 최대값을 구한 겁니다. 사용량에서 최대값. 검침일이 3월 5일일 때 그때의 사용량의 최대값을 구한 겁니다. 자, 근데 이것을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쭉 드래그 하시려면은 절대 참조로 지정할 것은 이제 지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범위는 F4번을 눌러서 절대 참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범위 설정을 해 주십시오. 자, Control Shift Enter 누르시고요.
자, 이제 매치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이 최대값의 상대 위치, 그러니까 행 위치를 찾을 겁니다. 자, 등호 다음에 매치 함수 입력을 하십시오. 괄호 여시고요. 마우스 커서는 매치 함수의 함수 마법사를 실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매치 함수를 선택을 하시고 함수 마법사를 실행을 해 주십시오. 그럼 자동으로 조금 전 우리가 구했던 max 함수의 결과가 찾을 값으로 입력이 됩니다. 최대값에 우리가 상대 위치를 구하기 위해서 이제 max 값을 구했잖아요. 그죠? 자, 그게 첫 번째 인수로 해서 자동으로 입력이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입력할 범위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범위는 max 함수에서 구했던, 자, 여기 들어갔던 인수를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근데 복사하실 때 max 함수의 괄호는 빼고 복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max 함수가 열리고 닫히는 부분, 자, 이 부분이죠. 이 괄호는요, 빼고, 자, 여기 내에 입력되어 있는 이 값만 복사를 해 오시면 됩니다. 자, 복사를 해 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해서 쭉 들어가십시오. 마지막 괄호는 빼고 컨트롤 C, 여기 컨트롤 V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max 함수를 구할 때 범위, 그러니까 max 함수를 구할 때 조건이나 우리가 이제 그 매치 함수를 이용을 해서 그 구했던 그 최대값의 상대 위치를 구하는 그 범위도 동일하다는 얘기예요. 어차피 자, 사용량의 이 범위에서 지금 구하는 거잖아요. 위치를 찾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이것은 뭐 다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동일한 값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0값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확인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자, 9라고 나왔는데요. 이것은 행값이 되겠죠. 상대적인 위치가 되겠습니다. 최대값에 이제 상대적인 위치를 지금 구한 거고요. 아직 입력이 다 끝나지 않았죠. 자, 마지막으로 인덱스 함수 이용을 해서 자, 고객 번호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덱스 괄호 열어주시고, 자, 인덱스를 선택을 하시고 함수 마법사를 실행을 하십시오. 자, 예 버튼 누르시고요. 자, 인덱스 함수의 첫 번째는 뭡니까? 범위가 들어가줘야 되죠. 그런데 max 함수를 이용해서 구했던 이 값은요, 범위가 아니죠. 행값이잖아요. 그래서 컨트롤 X 하십시오. 컨트롤 X 하시고 로우 행 위치에다가 컨트롤 V 하십시오. 자, 그리고 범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범위는 고객 번호를 포함을 해서 전체 데이터 범위를 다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실제 데이터 영역을 다 선택을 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 부분도 F4번을 눌러서 절대 참조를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column 열값은 항상 1로 고정이죠. 고객 번호는 조금 전 범위에서 항상 1입니다. 그래서 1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자, 확인 버튼 눌러 주십시오. 자, 이제 고객 번호가 구해졌네요. 자, 채우기 핸들 이용해서 쭉 그대로 드래그를 해주시면은 이제 모든 작업이 끝납니다.